오늘 말씀의 제목은 가장 절실한 감사, 복음으로 드리는 삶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하나님의 은혜로 함께 예배드리는 이 귀한 시간에 저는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의 마음에 깊이 묻고 싶은 질문이 있습니다. 지금 성도님들은 무엇에 감사하고 있습니까? 혹시 이번 주에 받은 뜻밖의 작은 선물에 감사하고 계십니까? 힘든 하루 끝에 따뜻한 가족의 품에 안겼을 때 감사하셨습니까? 그 감사는 참으로 소중합니다. 그러나 성도님들의 마음속 깊은 곳에서 느끼는 그 감사의 깊이는 얼마나 됩니까? 혹시 그 감사의 뿌리가 너무 얕아서 작은 시련의 바람에도 쉽게 흔들리고 사라져버리지는 않으십니까? 우리는 종종 세상의 유한한 것들, 잠시 있다 사라질 것들에 마음을 빼앗겨 진짜 감사해야 할 이유를 잊고 살아갑니다. 마치 인생 성공을 위해 오직 앞만 보고 질주하면서 왜 내가 무엇을 해 뛰고 있는지 그 이유를 잊어버리는 것처럼 말입니다. 신앙인들의 모든 감사는 이 세상 어떤 것보다 더 크고 영원히 변치 않을 한 가지 사실에서 시작되어야 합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가 어떤 존재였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어떤 일을 행하셨는지에 대한 복음의 진리입니다. 오늘 말씀 안에서 그 복음의 세 가지 기둥을 붙잡고 우리의 메마른 심령에 감사하는 마음을 다시금 가져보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 에베소서 2장 8절로 9절은 이렇게 선포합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에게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이 말씀은 우리의 구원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행위, 우리의 공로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선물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감사는 세상의 어떤 조건이나 상황에 흔들리는 감사가 아니라 오직 이 은혜에서 시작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세 가지 주요 감사가 있습니다. 첫째가 우리는 하나님의 주권과 우리가 죄인됨에 감사하는 것입니다. 저의 어린 시절을 돌아보면 마치 세상의 모든 것을 정복할 수 있는 힘을 가진 작은 영웅이라도 된 것처럼 살았습니다.
저는 제가 가진 재능과 지혜 그리고 끝없는 노력이면 세상의 어떤 벽도 넘어설 수 있다는 교만이 있었습니다. 나는 열심히 노력하면 무엇이든 이룰 수 있다. 나는 남들과는 다르다고 확신했습니다. 성도님들도 혹시 저와 같은 생각을 해보셨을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는 모든 내면 깊은 곳에 스스로를 높이려는 교만의 싹을 품고 살아가야 합니다. 필요에 따라 우리는 성공의 사다리를 오르기 위해 누군가를 짓밟고 때로는 나의 깊은 상처를 감추기 위해 거짓된 가면을 쓸 때가 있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과는 점점 더 멀어지는 죄의 깊은 늪으로 스스로 걸어 들어가게 됩니다. 그 늪의 끈적임은 우리를 죄의 습관에 묶어놓고 우리의 영혼은 점점 더 메말라 가게 만듭니다. 성경은 우리를 향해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였더니 라고 선포합니다. 우리 모두의 영적 현실을 이루는 말입니다. 이는 단 한 사람도 예외가 없다는 뜻입니다. 죄는 단지 큰 범죄를 저지르는 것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서 벗어나 살아가는 모든 모습을 의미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간은 누구도 자신의 노력이나 선행으로 하나님의 완전한 기준에 이를 수 없습니다. 결국 우리는 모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는 존재라는 사실을 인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 말씀은 단지 절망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복음이 우리에게 왜 절실히 필요한지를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무것도 할 수 없고 아무것도 내세울 수 없던 바로 그 순간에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마치 폭풍우가 몰아치는 망망대해에서 스스로의 힘으로 헤엄치다 완전히 지쳐버린 우리를 향해 가장 튼튼한 구명정을 보내주신 것처럼 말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첫 번째로 감사해야 할 이유입니다. 우리는 구원받을 만한 자격도 없었고 단 한 번도 하나님을 진정으로 찾은 적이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오직 그분의 무조건적인 사랑으로 우리를 택하시고 부르셨습니다. 내가 잘나서가 아니라, 내가 착해서가 아니라, 내가 무언가를 했기 때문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사랑 때문입니다.
그분은 창세전부터 이미 나를 아셨고 나를 구원하시기로 계획하셨습니다. 이 은혜의 깊이를 깨달을 때 우리의 가슴은 뜨거워지고 눈가는 촉촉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이 놀라운 구원의 이야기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향한 당신의 사랑을 추상적인 선언에 그치지 않으시고 역사상 가장 위대한 사건을 통해 확증하셨습니다. 그 위대한 사건을 우리는 결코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감사해야 하는 둘째 이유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에 감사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죄는 값을 치러야 하는 무서운 빚과 같습니다. 그 죄인의 빚은 아무리 갚으려 해도 갚을 수 없는 우리 영혼을 영원한 파멸로 이끌 끔찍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시기에 그 죄를 그냥 눈 감아 주실 수 없으셨습니다. 그렇다고 죄인된 우리를 영원한 심판에서 내버려 두시기에는 우리를 향한 그분의 사랑이 너무나 크셨습니다. 마치 사랑하는 자녀가 갚을 수 없는 엄청난 빚을 지고 파멸의 벼랑 끝에 서 있는데 정의로운 부모이기에 그 빚을 그냥 없었던 일로 할 수도 없고 그렇다고 자녀를 파멸시키지도 못하는 그런 딜레마와 같은 것입니다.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 이 두 가지 속성이 충돌하는 듯한 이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 인류는 소망 없는 어둠에 갇혀 있었습니다. 바로 그 딜레마를 해결하기 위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죄 없으신 하나님의 아들, 이 세상의 그 어떤 피조물보다 존귀하신 그분께서 친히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셔서 우리의 더러운 죄와 수치를 모두 손수 짊어지셨습니다. 십자가는 바로 저와 여러분의 모든 죄와 기록이 적혀 있는 자리입니다. 우리의 삶에서 저질렀던 가장 부끄러운 거짓말, 분노와 미움, 탐욕과 교만, 그 모든 죄와 죄의 무게가 예수님의 어깨 위에 올려졌습니다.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을 상상해 보십시오. 그분은 우리의 추악함을 끌어안고 발가벗겨진 조롱당하셨고 온몸의 살점이 찢겨져 나갔으며 마지막 숨을 몰아쉬는 그 순간까지도 모든 사람들에게 버림받으셨습니다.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그 처절한 외침은 죄의 형벌이 얼마나 무서운 것인지, 그리고 그분이 우리를 위해 얼마나 깊은 고통을 감당하셨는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분의 살이 찢기고 피가 흘렸던 것은 바로 우리의 죄 때문입니다. 하지만 바로 그 십자가 위에서 예수님은 다 이루었다고 선포하십니다. 이 한마디는 단순히 모든 것이 끝났다는 절망의 외침이 아닙니다. 그것은 이의 모든 죄의 빚이 완전히 남김없이 청산되었다는 승리의 선포입니다. 우리의 죄의 기록은 십자가에서 완전히 지워졌고 예수님의 보혈로 깨끗하게 씻겨졌다는 것입니다. 이제 더 이상 우리를 정죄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리고 사흘 만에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셨습니다. 그 부활은 우리에게 두려워 말라. 내가 너희 모든 죄를 용서하고 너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었노라고 외치시는 살아있는 음성인 것입니다. 부활은 더 이상 죽음이 우리를 지배할 수 없음을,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에게 영원한 소망이 있음을 증명합니다. 우리의 믿음이 헛되지 않다는 가장 확실한 증거인 것입니다. 어떻게 이 사실을 알고도 감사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나의 죄 때문에 고통받으셨던 그분, 나를 살리기 위해 기꺼이 죽으신 그분의 사랑 앞에서 우리의 마음은 무너져 내리고 눈물로밖에 감사할 수 없는 것입니다. 이 십자가의 사랑을 깨달을 때 우리의 삶은 이전에 경험했던 그 어떤 감사와도 비교할 수 없는 가장 깊고 영원한 감사로 충만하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이 놀라운 구원의 은혜는 과거의 사건으로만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이 은혜를 매일의 삶 속에서 경험하고 누리도록 가장 귀한 선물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이제 우리는 이 구원의 사랑이 우리 안에서 어떻게 살아있는 능력이 되는지 세 번째 기둥을 통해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셋째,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성령님께 감사하는 것입니다. 복음은 과거의 감동적인 이야기로만 끝나지 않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구주로 고백하는 바로 그 순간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찾아오십니다. 성령님은 더 이상 우리가 혼자가 아님을 증명하는 하나님의 살아있는 약속입니다. 우리의 구원이 단지 한 번의 고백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평생에 걸쳐 매 순간 경험하는 하나님의 사랑임을 증명해 주시는 것입니다. 혹시 지금 너무나 외롭고 지쳐있지는 않으십니까? 아무도 나의 마음을 몰라주는 것 같아 홀로 어두운 방에서 눈물을 흘리며 절망에 빠져 있지는 않으십니까?
세상은 위로의 말을 건네지만 그 말들을 이내 사라지는 메아리와 같습니다. 그러나 바로 그 순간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께서는 내가 너와 함께한다고 속삭여 주십니다. 그분의 음성은 우리가 가장 힘들 때 찾아오는 가장 깊고 진정한 위로입니다. 성령님은 우리의 마음 가장 깊은 곳의 상처를 어루만져 주시고 그 아픔을 함께 느끼시며 치유의 강물을 흘려 보내주십니다. 우리가 죄의 유혹에 넘어질 때 우리 스스로는 나는 실패자야, 나는 다시는 일어설 수 없을 거야 라고 속삭입니다. 그러나 바로 그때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은 나약한 우리의 의지를 넘어 일어나라! 다시 시작할 수 있다! 용기를 주십니다. 그분은 우리가 죄를 이길 수 없는 존재임을 아시기에 우리를 대신하여 죄와 싸우는 힘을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를 강하게 만들어 주십니다. 성령님은 우리가 힘든 고난의 길을 걸을 때 우리를 위로하시고 앞이 보이지 않는 순간에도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지혜를 주시고 넘어지지 않는 힘을 공급하고 계십니다. 성령님은 우리를 변화시켜 예수님을 닮아가게 하십니다. 우리는 스스로의 의지로는 절대 거룩해질 수 없습니다. 우리의 노력은 마치 흙으로 성을 쌓는 것과 같아서 작은 비바람에도 쉽게 무너져 내립니다. 그러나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계시기에 우리는 어제보다 오늘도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새로운 삶의 능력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성품이 변화되고 우리의 생각과 마음이 새롭게 되며 우리의 삶의 방향이 완전히 바뀌는 기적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의 공로가 아니라 오직 성령님의 은혜입니다. 이처럼 크고 놀라운 은혜를 주신 성령님께 우리는 매일 감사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는 이처럼 복음의 세 가지 기둥을 통해 영원히 흔들리지 않을 감사의 이유를 발견했습니다. 우리가 얼마나 절망적인 죄인이었는지, 예수님의 십자가가 얼마나 큰 사랑인지, 그리고 성령님께서 얼마나 큰 위로인지를 깨달을 때 우리의 감사는 더 이상 입술의 고백으로 그치지 않을 것입니다. 이제 우리의 감사는 더 이상 유한한 것에 묶이지 않습니다. 내가 얼마나 큰 죄인이며 예수님의 십자가가 얼마나 큰 사랑이고 성령님께서 얼마나 큰 위로이신지를 깨달을 때 우리의 영혼 깊은 곳에서부터 샘솟아오르는 눈물의 감사가 시작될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이 감사를 가슴에 품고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의 삶을 복음에 대한 감사의 응답으로 드려야 합니다. 가정에서는 서로에게 감사를 표현함으로 복음의 기쁨을 나누는 것입니다. 교회에서는 서로 섬기며 감사의 열매를 맺는 것입니다. 직장과 이웃에게는 나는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사람이라고 고백이 흘러나오게 하는 것입니다. 그때 우리의 감사는 단지 마음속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세상이 복음을 보게 만드는 살아있는 증거가 될 것입니다. 내가 가진 모든 것, 나의 시간, 나의 재능, 나의 물질, 이 모든 것을 아낌없이 사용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것이 진정한 참 신앙인의 삶이 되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성도님들의 감사가 오늘 이후로 눈물로 시작되어 찬송이 되게 하는 역사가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그 찬송이 삶의 모든 영역에서 흘러나와 아직 복음을 모르는 이들에게 도대체 무엇 때문에 저렇게 감사하는가라는 궁금증을 불러일으키게 하는 역사가 우리 핸더슨 한마음교회에서 일어나기를 소망합니다. 성도님들이 진정으로 감사할 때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삶을 통해 복음의 살아있는 증거를 보이실 것입니다. 이 증거를 함께 경험하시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메마른 심령을 불쌍히 여기사 우리의 굳은 마음을 녹여주셔서 복음의 진리 앞에서 절실한 감사의 눈물을 흘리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은혜와 십자가의 사랑, 그리고 우리와 늘 함께 하시는 성령님의 역사하심을 깊이 깨닫고 우리의 남은 삶이 온전히 하나님께 드려지는 감사와 찬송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